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현대바이오가 지금 상한가를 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길었던 이 하락 추세를 딱 이탈하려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거래량도 굉장히 크게 터져주면서 이 반등에 대한 어, 신뢰도도 굉장히 높여주고 있는 만큼 지금 나온 이 무상증자 이슈, 그리고 여기 제프티 임상과 더불어서 지금 현대 에이디엠이 굉장히 크게 되고 있는 이슈가 있죠. 바로 가짜내성, 이 췌장암, 항암제 호재까지, 자, 이것들이 통틀어져서 앞으로 어떤 일정 그리고 이벤트가 있는지, 그리고 이번 파동에서요 그동안 오래 물려 계셨던 분들 이 수익으로 이탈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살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후속 급등주 추천까지 준비해왔으니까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현대바이오가 지금 이 바닥에서 수급이 크게 일차적으로 들어오고 나서 그래도 이 만천 원선 저항을 계속적으로 맞으면서 반등의 의지를 보여줬지만 저항을 뚫, 어, 뚫어내지는 못하더니 지금 이렇게 일 대일 무상증자 이 호재 발표와 함께 이 백이십일 선까지 확실하게 딱 갭으로 뚫어내는 슈팅이 나와주면서 자, 시장 관심을 다시 한번 뜨겁게 받아주고 있는데, 특히나 이 상법 개정이라든지 뭐 밸류업 같은 우리 증시에 지금 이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정책에 뭐 무상증자라는 이런 대표적인 주주 환원 이슈가 나와주면서 그동안 동일한 재료를 가지고 막 이렇게 현대 에이디엠은 정말 커다란 상승이 어 크게 나와도 우리 현대바이오는 이렇게 시장에서 정말 소외되어 버린 이런 종목이었던 게, 자, 이전 뭐 코로나 치료제부터 경구용 뭐 항암제까지 이 자사 홈페이지를 통한 광고성 공지만 띄우고 결과물은 나오고 있질 않다 보니까 시장에서 이렇게 신뢰도를 많이 잃어버린 모습이었는데, 그래서 현대바이오 세력이 전부 이 현대 에이디엠으로 뭐 옮겨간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어, 들게 만들었거든요. 그래도 자, 이런 급등 랠리를 이 무상증자라는 호재와 함께 다시 한번 이렇게 딱 들어 올려주면서 이게 기우였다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이 무상증자 이슈는 단기성 이슈죠. 자, 예전에 뭐 시장에서 일 대 이를 넘어서 뭐 일 대 오라든지 일 대 칠 무상증자 뭐 이런 어, 흐름의 테마성 움직임을 보여준 시절도 있었지만 이게 지금 일 대 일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 슈팅 한 방 딱 나오고 나서 조정 나오고 다시 이 권리락이 딱 되면 이 주가가 싸졌다는 이 착시 현상이다, 뭐 이런 명분으로 이렇게 급등 랠리가 나왔다가 신주가 상장될 때쯤 이렇게 다시 한번 제자리로 돌아오는, 자, 이런 패턴을 항상 반복을 했고 이런 패턴에서 벗어난 종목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사실 이게 좀 식상한 재료가 된 것도 사실이거든요. 하지만 지금 현대바이오는 이 자회사인 현대 에이디엠과 어, 이 췌장암 항암제 이 관련된 재료가 훨씬 더 큰 거잖아요. 근데 현대바이오는 지금까지 딱히 움직이질 못하고 있다 보니까 이 종목에선 확실히 이 세력이 이제는 좀 이탈을 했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되고, 시장에서 이렇게까지 딱 소외돼버린 흐름을 보여준 만큼 새로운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오기는 굉장히 꺼려지는 모습이었지만 결국 딱 이 시점에 무상증자라는 이 호재성 뉴스를 띄우면서 시장 관심을 다시 한번 끌고 있다. 이게 있다는 포인트라는 거고요.
뭐 지금 홈페이지를 통해서 가짜 내성 관련 뭐 혁신적인 치료제를 어 개발하고 있다, 뭐 이런 홍보와 함께 자, 이런 뭐 주가 관리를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자, 이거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현대 에이디엠 영상을 통해서 뭐 지속적으로 분석도 좀 해드렸지만 결국 핵심은 뭐냐, 어쨌든 이번 임상이던 연구 결과든 간에 칠월 자 이십일일에 공식 발표를 하겠다. 이 공지가 지금 딱 나온 만큼 그래도 이번에는 기대감을 다시 한번 키우고 있는데, 결국 시장에서 이 현대바이오 세력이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 항상 이렇게 반복되어 온 이 패턴이라고 하더라도 그럼 우리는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수익은 정말 thank you 하면서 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저는 이 치료제가 정말 꿈같은 치료제죠. 뭐 경구용에다가 전이가 되어버린 그런 암종에도 어, 적용이 된다. 그리고 뭐 정말 항암 치료 이런 거 없이 그냥 먹는 약으로 간단하게 치료를 한다. 얼마나 정말 꿈의 항암제입니까? 그래서 저는 이 치료제가 정말 개발이 되고 상용화가 돼서 수많은 우리 환자분들 정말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하게 바라고요. 어쨌든 우리가 이 주식이라는 측면에서만 딱 봤을 때 이 코로나 치료제보다 이제는 이 항암 치료제라는 더욱더 강도가 센 이 호재를 토대로, 자, 이전 현대바이오 세력이 이렇게 움직이고 만들었던 이런 패턴을 토대로 딱 두 가지 이 시나리오에 따라서 여러분들 맞춤 맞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 거고요. 자, 지금부터 나올 이 흔들기 이후에 마지막에 정말 이런 커다란 급등 랠리를 만들 때 쓸 숨겨진 호재, 이거 역시 하나가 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토대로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도 정확한 맞춤 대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종목 단순히 호재뿐만 아니라요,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뭐 무상증자 이런 이슈까지도 어 대응 완벽하게 하시면서 수익 정말 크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딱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놨잖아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현대바이오 종목명 그냥 간단하게 현바라고만 뭐 줄여서 딱 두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현바라고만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자세하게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 그리고 이 앞으로 일정까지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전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걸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오 번 페이지에 있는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마지막 급등 랠리가 나올 텐데 곧바로 이 자리에서 호재 터뜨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터뜨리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왜 이런 패턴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이 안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그 두 가지 시나리오, 어떤 시나리오로 움직이게 될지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각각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 이런 흔들기 뭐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자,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막 쫓아다니고 또 이런 데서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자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 뭐 찌라시 이런 거에 전혀 여러분들이 흔들림 없이 오히려 기회로 삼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가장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종목명 다 남겨주셔도 좋고요. 그냥 간단하게 현대바이오의 현바 줄여서 현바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알아보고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이제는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오랜 기간 동안 물려서 아, 내 매수가까지 올라올 수 있을지 매수가만 오면 팔아야지 자 이런 식으로 막연하게 대응하시는 분들도 그런 매매보다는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자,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내 매수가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맞춤 대응하시고 수익 중이신, 어, 손실 중이신 분들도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훨씬 더 커다란 이 세력 목표가까지 쫓아가셔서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후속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세 시부터 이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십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